네, 우리 잠깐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함께 어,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어, 특별히 어, 새로 온 친구들과 함께 함께 예배드릴 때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옆에 분들하고 좀 인사 좀 해봅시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한번 인사해볼게요. <laughs> 어색하겠지만 한번 인사해볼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laughs> <laughs> 예, 우리 오늘 딱 여러분들 저 처음 왔으니까 삼십 분 안에 다 끝낼 거예요. 삼십 분 안에 다 끝낼 거니까 금방 끝낼 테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아는 찬양일 텐데 같이 노래 불러볼게요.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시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제가 잠깐 기도하고 여러분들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함께 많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많은 생각들과 많은 걱정들과 수많은 것들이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그 많은 것들 이 시간 다 내려놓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서 오직 하나님께 우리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성경 말씀 하나만 잠깐 읽고 우리 어, 오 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잠깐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아주 짧은 구절이니까 다 같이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금쯤 이제 채정이 친구들은 이제 생각을 하고 있겠지. 낚였다라고 채정이한테. <laughs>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한 적 없잖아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살짝 그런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예. 아주 짧게 여러분들, 어, 짧게 예배 우리 드리고 우리 밑에 내려가서 같이 밥 먹고, 어, 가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어요. 새로운 어, 종호 친구는 오늘 안, 안 와요? 아, 조금 있다가. 어, 그러면 더 늘어나게 되는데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한 분에게 이거 하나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갤럭시 버즈. 근데 우리 기존에 있는 친구들은 아니고 오늘 새로운 친구 중에 세 분, 원래 한 분이 더 오기로 했거든요. 한 명이 더 오기로 했는데 사분의 일이었는데 삼분의 일로 여러분 확률이 줄어가지고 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늘었어요. 여러분 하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따가 내려가서 우리 같이 식사할 텐데 우리, 어, 우리 교회 기존에 있던 친구들도 선물들이 있으니까 같이 내려가서 식사하면서 밥 먹으면서 우리 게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네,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사랑. 우리 채정이 여자친구 있나요? 어, 예. <laughs> 채정이가 저렇게 어, 굉장히 당당하게 얘기하는 것도 어, 처음 보네. 아, 네. 자, 우리가 연애를 하고 여자친구가 생기고 남자친구가 생기면 사랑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현 선생님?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 아름다운. 선생님이 사랑은 정말 아름다운 거래. 예? 우리 한묵이라 그랬나? 예, 한묵아 전도사님 결혼했을 것 같아, 안 했을 것 같아? 안 했을 것 같아? 아, 고마워. 예, 어려 보인다는 거지? 예. <laughs> 성현이는 어때 보여? 전도사님이 결혼했을 것 같아, 안 했을 것 같아? 아, 그러면 몇 살 같아 보여, 전도사님?
아, 스물셋. <laughs> 나은이 표정이 왜 그러지? 굉장히 <laughs> 굉장히 일그러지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전도사님, 예? 오십이라고? 예, 최정희는 원래 저하고 그런 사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전도사님은 어, 스물아홉이고, 예, 결혼했어요. 결혼해가지고 아, 아이도 있어요. 아이도 있는데 어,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고 이러다 보면 여러분들 사랑이란 뭘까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보통 이런 얘기하죠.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어, 봐주는 거다라고 그러는데 과연 그게 맞나요? 아니에요? <laughs> 누가 아니라 그랬어? <laughs> 여자친구 있어요? 아, 없, 없어요? 어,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봐준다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기가 쉬울까 어려울까요? 어려울 때가 더 많겠죠. 남자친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가 쉽을까 어려울까요? 예, 쉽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내가 싫어하는 모습들도 보이고 내가 참 힘들어하는 모습들도 보이거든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뭐라고 얘기하냐? 사랑받기 위하면 많은 것들이 필요하다고 얘기해요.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정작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기보다는 뭐가 있어야지 사랑하고 뭐가 있어야지 사랑하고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청소년기 살아가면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옛날에는 나를 정말 예뻐한 것 같았어. 근데 우리 청소년기가 되면 어때? 어떤 것 같아? 나를 정말 무조건적으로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것 같나요? 우리 여러분 어, 한묵인가 그런 것 같아? 어, 많은 사랑 받는 것 같아. 전사님은 안 그랬던 것 같아. 예? 전사님은 뭔가 좋은 걸 했을 때, 예를 들면 뭐 좋은 성적을 얻었을 때, 아니면 뭔가 잘했을 때, 그럴 때 더 많이 사랑받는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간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여기 중에서. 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다는 거죠. 뭔가 성적이 더 좋거나 공부를 더 잘하거나 또는 외모가 더 좋거나 아니면 음악이나 뭐 다양한 뭔가 특출나게 잘하는 것들이 있거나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더 사랑해 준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 그럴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라는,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어, 받아들여주고 사랑해 준다는 그런 개념은 어, 어떤 우리가 참 이상적으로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참 어렵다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성경에서는 딱 하나 가지를 얘기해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는 이유가 뭘까요?
인간을 사랑하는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모두 만드시고 이 별과 달과 구름과 모든 것 만드시고 사람까지 만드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지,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 인간을 바라보시고 세상을 바라보시고 이 사람들이 뭔가를 잘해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태어난 그대로를 어, 사랑하신다는 거죠. 어, 전사님이 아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기가 있는데 그전엔 몰랐어요. 전사님도. 자식을 사랑한다는 게 어떤 건지 잘 몰랐는데 이제 아기가 생기니까 알 것 같아요. 아기가 막 뭘 해서 부모가 기뻐할까요, 여러분? 물론 그렇게, 그럴 때도 있죠. 막 말하고 뭔가 걷고 이래가지고 더 감격스러워서 그럴 때 있는데 사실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 부모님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사랑을 느껴요. 왜냐하면 내 아이니까. 여러분들 부모님도 지금은 어떤 조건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과거에는 그랬을 거라고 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으로 이 인간을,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사랑하는 세상은 어때요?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있는 그대로로 사랑하지 않죠. 막 어떤 조건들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수많은 갈등들이 생기고 때로는 상처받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범죄까지 생기기도 하고 그렇게 세상이 안 좋아졌단 말이에요. 나빠졌어요. 악함이, 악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악한 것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독생자를 내어주시면까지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그래요. 어, 여러분들이 뭐 앞으로 다음 주에 또 올 거예요, 여러분? 올, 어, 아, 여기하네. <laughs> 아, 그냥 거짓말로라도 보통 이렇게 끄져가지고 막 <laughs> 이러는데 너무 솔직하네. 아, 좋아요. 앞으로 교회 계속 다닐지 모르고 앞으로 또 언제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 전사님 봤으면 좋겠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에 있는 어떠한 신이 하나님이란 분이 있는데 그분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데 어떤 조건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 모두 마찬가지예요. 어, 기독교 외에 다른 신들에 보면, 다른 종교들에 가면 여러분 신들에게는 그 피조물의 사랑을 받는 조건들이 있어요. 다. 여러분 그리스 신화 같은 거 아시죠? 그리스 신화에 보면 그 신화의 수많은 인간들이 그 신에게 예쁨을 받기 위한 조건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정말 아름다워서 제우스라는 신이 엄청 사랑하거나 뭐 그런 일들이 있고, 아니면 특출난 재능이 있거나 신들에게 엄청 예쁨을 받거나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한결같이 모든 자신의 피조물들, 자신이 만든 사람들을 어떤 배경이나 출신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처럼 그 놀라운 사랑을 베푸신다는 거죠. 그 사랑을 여러분들 어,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 깨닫길 바라고, 우리 처음 오신 친구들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언젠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보기 바래요. 물론 계속 우리 교회 나와서 함께 해줬으면 좋겠지만 어, 안 나온다 그래서 <laughs> 전사님이 여러분들 원망하진 않아. <laughs> 원망하진 않고 어, 채정이는 좀 원망할 수도 있겠네. <laughs> 장난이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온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함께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 주님과 함께 나아갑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나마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 많은 것들을 우리 함께 할 때 주님 함께해 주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안전 지켜주시고 주님 그 가운데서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들 이제 내려가서 식사하고 출발할 텐데 어, 잠깐 여러분들 소개 한 번만 할게요. 우리 새로운 친구들 있으니까 일어나라고는 안 할게. <laughs> 네, 우리 이름이 뭐라 그랬죠? 한목이? 네, 성이 뭐였죠? 강. 우리 어, 채정이 친구들 세 명 있는데 저희 강한목 친구하고 성현이 성이 뭐라 그랬지? 박. 박. 네, 박성현 친구하고 또 어, 이름이 뭐였지? 아, 권유찬.